싹틀리 동구주민, 삼두아파트 주민 전면 이직시켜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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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구 주민과 삼두아파트 주민의 정당한 피해보상, 전면 이주와 정신적, 육체적, 물질적 피해보상 없이 3월 22일 제2외곽 순환고속도로 절대 개통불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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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통불가!
안녕하십니까. 날씨는 좋습니다. 비도 안 오고요. 좋죠? 겨울보단 낫잖아요, 지금. 겨울입니까? 아니잖아요. 봄이죠? 근데 우리 주민들은 날씨가 흐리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나오셔야 됩니다. 우리는 이 집회가 억울해서 나오신 것입니다. 그렇죠? 우리는 억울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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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재산을 돌려달라고 동구청이나 인천시나 국토부나 그 사람들은 책임을 질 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. 우리는 그 정치인들을 뽑았습니다. 동구청장, 이수청장을 뽑았습니다. 그 사람은 일을 안 했습니다. 그렇죠? 일할 줄 모르는 동구청장은 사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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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동구청장을 뽑았습니까? 일하라고 뽑았는데 일을 안 하면은 다음 선거는 어떻게 해야 되죠? 끌어내려가지고 집에서 방콕을 보내야 됩니다. 방콕을 보내가지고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그 마누라에게 구박을 나가야 됩니다. 왜 그런 정치를 해가지고 떨어져가지고 설거지를 하게 만들어야 됩니다. 이수청장은 내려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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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동구에 살고 있죠? 그래서 동구청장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. 서울시에 사면은 우리가 왜 여기 동구청장, 이수청장에게 얘기합니까? 동구에 살기 때문에 동구청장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. 청장이 돼가지고 일을 못하는 청장이 됐습니다. 그렇죠? 주민들을 개고생하게 만든 이수청장은 내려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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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선거에는 우리 주민들은 알고 있죠?
꼭 기억해야 됩니다. 개고생을 만든 이 청장을 기억해야 됩니다. 내년에 선거가 있습니다. 우리는 기억하고요. 인사도 받아먹고 다 받아먹고 딴 사람 찍어주면 됩니다.